오늘은 남친 신공을 당했을 때 바로 써먹을 수 있는 필살기 멘트인 제발 그러지 좀 마요 실전 예시에 대해서 알려줄 거야. 헌팅은 쉽지 않아. 많은 변수들이 존재하기 때문이지. 너네가 여자한테 말을 걸었을 때 남자친구 있어요라는 말을 듣자마자 다이렉트하게 제발 그러지 좀 마요라는 필살기 멘트를 사용하라고 했잖아. 이때 여자가 역으로 당황하거나 너 말을 경청해주는 모습이 나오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반대로 이런 행복한 상황은 매번 찾아오지 않아. 오히려 너네한테 극대노를 하면서 무자비하게 화를 내거나 너네 부모님은 건강하니 수준의 쌍욕을 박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럼 너네들은 하던 헌팅을 바로 접고 집으로 빤스런한 뒤에 키보드를 눈물로 적시면서 숨겨놓은 따오기 폴더에 있는 야동 보고 꿈나라에 가겠지. 너네를 깠던 이쁜 여자가 꿈에서 나오길 바라면서 말이야. 이런 게 가장 최악이고, 오늘 영상은 이런 안 좋은 상황이 발생했을 때 부스러기 멘탈이 되는 걸 방지하고 여자한테 오히려 유머러스하게 대처해서 긍정적인 반응으로 바꿀 수 있는 반격기를 알려줄 테니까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볼 수 있도록 하자. 여자가 너한테 화를 내는 상황에서 쓸 수 있는 첫 번째 반격기, 대단히 송구스럽다. 너네가 말을 건 게 잘못은 아니지만 우선 여자가 화를 내는 경우에는 너네는 즉각적으로 사과를 해야 돼. 헌팅하면서 이상한 자존심이나 허세를 부리는 건 진짜 1도 도움이 안 된다 얘들아. 여기서 일반적인 사과인 죄송합니다라는 단어는 누구나 쓸 수 있는 단어이고 너무나도 뻔한 단어이기 때문에 너네가 죄송합니다라고 했을 때 여자가 어이없어서 웃게 되는 일은 거의 100% 없다고 보면 돼. 누구나 쓰지 않는 송구스럽다라는 단어 자체만으로 여자가 그나마 웃게 될 확률이 상당히 올라가. 왜냐면 이런 말을 쓰는 사람은 여자 평생에 한번 볼까 말까 하기 때문이야. 거기에 일반적인 죄송합니다가 아니라 그 여자를 갑자기 극존칭해주는 단어라 처음에 당황하지 않던 여자가 여기에서 당황할 수가 있어. 이런 건 좋은 거야. 여자는 일단 너네한테 화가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너네가 어느 정도 웃음을 유발시킨 뒤에 천천히 다시 얘기를 꺼내보는 게 여자의 심리를 환기시켜줄 겸 너네의 말에 경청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게 만들어줘. 여기서 더 완벽에 가까운 건 너네가 액션을 취해주는 건데 동시다발적으로 해줘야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어. 우선 너네는 송구스럽다라고 하면서 90도 인사를 박아. 이 액션이 진짜 중요하다. 너네가 무리를 일으키고 대국민 사과하는 느낌으로 하는 게 아주 좋아. 이렇게 하면 오히려 여자가 너네한테 화를 낸 게 역으로 미안해지는 상황이 되면서 너의 그 모습이 일단 웃음 유발이 되기 때문에 어이없어서 웃거나 진심으로 빵 터지듯 웃을 수 있어. 이렇게 되면 여자의 화난 심리는 가라앉고 없겠지? 내가 너무 말을 심하게 했나? 이 정도로 하는 남자는 얘기라도 들어볼까? 라는 생각 무조건 할 수밖에 없어. 이후에 여자가 가던 길을 멈추거나 너의 말을 들어줄 자세를 취하면 이때 너는 어느 정도 진중하게 얘기를 꺼내면 돼. 여자가 대뜸 화를 내더라도 똑같이 화를 내는 이런 행동 절대 하지마. 너네가 말 걸었다고 여자가 대화를 잘 받아줘야 하는 권리도 없을 뿐더러 너네가 화를 내는 순간 헌팅은 더 망조에 가까워지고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압구정 원펀맨이 된다고 해도 여자가 연락처를 주거나 술자리를 같이 해주진 않아. 여자가 너한테 쌍욕을 박았을 때의 두 번째 반격기, 오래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자뿐만 아니라 누구한테라도 쌍욕 먹으면 당연히 기분이 나쁘고 멘탈이 털리는 건 당연한 건데, 이런 상황에서 더 의연하게 대처하는 게 헌팅적으로나 인간적으로 더 완벽에 가까운 모습이야. 너가 스타크래프트를 너무 잘해서 상대방이 극찬을 받더라도 멋쩍게 웃어 넘기는 느낌이라고 보면 돼. 너가 이런 마음가짐으로 여자의 쌍욕을 받아들이면서 역으로 오래 살게 해주셔서 감사하다 라는 말을 건네면 일단 여자가 전혀 예측하지 못한 반응이기 때문에 어이가 없어서 빵 터지거나 여유 있는 너의 대처 때문에 대인배처럼 보일 수밖에 없어. 이게 오히려 여자 입장에서는 매력적인 남자로 보이게 되고 호기심이 자연스럽게 생기기 때문에 너네의 말을 들어줄 확률이 굉장히 높아. 여기에서 꿀팁 하나 줄게. 너네의 대처로 여자가 빵 터진 상황에선 너네가 더 유머를 가미해도 돼. 예를 들어서 전 새디스트 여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쪽이 나이를 먹고 욕쟁이 할머니가 될 때까지 백년 가약을 함께하고 싶습니다 정도도 나쁘지 않겠지? 빵 터진 건 아니지만 약간 피식하는 상태가 됐다면 이땐 진중하게 얘기하는 게 좋아. 기분 나쁘실 건 당연히 아는데 가볍게 말 걸었던 것도 아니고 너무 괜찮으셔서 알고 지내고 싶어요. 진심이에요 정도로 하면 될 거야. 그 뒤에는 너가 원하는 연락처 물어보는 행위를 하거나 술자리를 제시하면 돼. 너네가 수만 가지 멘트를 알고 있더라도 여자의 반응에 따라 너네의 멘탈은 수시로 흔들리는 걸 넘어서 박살이 나기 때문에 너네가 멘탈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게 반격기를 설명해 준 거고, 이런 강의는 형이 너네가 생초보라는 가정하에 만든 영상이다 보니까 실제 형이 운영하는 사이트보다 퀄이 떨어지긴 해. 그래도 허풍 가득한 다른 픽업아티스트 업체나 유튜브 연애 강의보다 훨씬 수준 높은 건 영상 보는 너네들이 더 잘 알겠지? 그러니까 구독 받고 고추 긁으면서 기다리고 있으면 영상만 보더라도 너네도 모르는 사이에 여친이 옆에 생길 거니까 형을 믿고 잘 따라오도록 해. 오늘 영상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주자면, 첫 번째, 너네가 다뤄야 되는 건 안 좋은 변수다. 두 번째, 여자의 부정적인 반응은 대인배처럼 다뤄라. 세 번째, 이런 모습이 여자한테 더 매력적으로 보인다. 수천 명의 수강생들 후기가 증명하는 1세대 픽업아티스트 포럼의 내용이 더 궁금하고 여자가 끊임없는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 남자라면 제네시스로 오면 돼. 너의 인생을 통째로 바꿔줄 테니까 어제보다 오늘 더 맛있어지자.